안녕하십니까, 예일헬스케어입니다. 오늘은 가정용 석션 7E-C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어필터를 기기와 흡인기에 연결해 주면 됩니다. 에어필터에 보시면은 파란색 점이 찍혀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쪽에 있는 튜브가 흡인기 쪽으로, 그 아래쪽에 있는 튜브가 기기 쪽에 연결되도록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석션 흡인통에 보시면은 뚜껑에 사람 표시가 그려져 있고 vacuum 표시가 그려져 있는데 이 파란색 쪽에 있는 튜브가 기기 쪽으로, 또 이 아래쪽에 있는 기기가 이어서 기기 쪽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파란 쪽에 있는 튜브가 흡인통에 뚜껑에 연결이 되고요. 흡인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흡인하는 커넥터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통을 꽂아 주셨으면은 이제 흡인 튜브를 흡인 뚜껑에 있는 커넥터에 연결해 주시고, 남은 한쪽은 커넥터에 카테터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카테터는 총 두 가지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하나는 비교적 두껍고 하나는 굉장히 얇습니다. 특히 얇은 카테터 같은 경우에는 코에 있는 콧물을 제거를 해주시거나 축농증 비염 시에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 남은 한쪽의 튜브와 커넥터를 연결을 해줍니다. 또 이 커넥터를 사용을 해주실 때에는 여기 보시면은 조절구가 있는데 이쪽에 있는 구멍을 엄지를 이용하여 막아주시거나 뚜껑을 이용해서 막아주심으로써 흡인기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팅이 완료가 되셨으면은 전원을 연결해 주시고요. 전원이 연결이 되셨으면은 가운데에 보이는 ON 버튼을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저희 흡인량 조절은 오른쪽에 보시면은 흡인 밸브가 있습니다. 가장 최소의 밸브에서 가장 높은 온도 단계까지 총 3바퀴가 돌아가게 되는데 우선은 먼저 얇은 가장 적게 흡인이 되는 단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단계별로 흡인 조절이 가능합니다.
점점 빨리 흡인되는 것을 목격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상으로 예일헬스케어 가정용 석션 7E-C의 사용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